안녕하세요. 꿈꾸는 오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짧게 영상을 찍기로 했어요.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시작한 게 오늘로 지금 72일째인데요. 아침에 제가 일어나서 아침일기도 쓰고 소원 쓰기도 하고 그림 그리는 작업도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제가 좀 신기한 경험을 하게 돼서 그 내용을 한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림 영상에서 습관을 만드는 데 걸리는 평균 기간이 66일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제가 5일 전에 처음으로 알람 어플 없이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그게 처음에는 그냥 우연이겠거니 했어요. 그랬는데 둘째 날, 셋째 날 해서 지금이 5일째인데 지금도 알람이 울리기 전에 그냥 눈이 떠지는 거예요. 정말 저한테는 좀 신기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바로 작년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아침형 인간이라는 거는 불가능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제가 아침에 지금 72일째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있는 것도 신기한데 5일 전부터는 알람 없이 그냥 눈이 떠진다고 했잖아요. 그 눈이 떠지는 날짜를 세어보니까 딱 시작한 지 68일째 된 날이더라고요. 이게 신기하게 66일 이상 똑같은 걸 반복하니까 진짜 실제로 습관이 되는구나, 이런 사실을 좀 경험하게 돼서 되게 스스로 놀랍고 기뻤어요. 저도 할 수 있구나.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아침형 인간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경험을 하게 돼서 되게 굉장히 기뻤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 66일이 지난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어서 지금 짧게 영상을 이렇게 찍은 거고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뭐냐면 제가 그림책 관련해서 계속 작업을 도전하고 있는데 제가 혼자서는 조금 미흡하고 피드백을 잘 받을 수 없어서 조금 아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얼마 전에 되게 좋은 기회로 그림책 관련해서 워크샵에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매주 수요일 날 오전에 가서 제 그림책 진행하는 과정, 작업한 것들을 보여주고 사람들하고 피드백 받고 그다음에 전문가의 조언도 얻고 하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렇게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어떻게 그림책 작업하는 것들의 진행 과정 이런 내용들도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정말로 짧게 영상을 찍어봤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아침에 일어나는 거 조금 관심이 있으시면 진짜 딱 눈 감고 66일만 이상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로 몸에 습관이 돼서 실제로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